봅시다, 얘들아. 필기할 준비하시고 어, 삼십육 페이지 가볼게요. Elephant 이거 여기 안 했죠? 여러분?
저 했어요.
어, 했어요? 삼십육 페이지, 삼십칠 페이지는?
했어요.
삼십칠도?
저희 삼십, 사십, 사십.
사십. 음, 사십 페이지 삼 번부터 갈게요. 어, 사십 페이지 삼 번. 여기 문제 풀어 오셨죠? 네. 가보자. Have you heard lyrics like diamond in the sky? 그랬어. 얘들아, have you heard 밑줄? Have you heard? Have you heard? Have you heard? 얘들아, have 피피는요. 어, 지금 여기에 이 자리에 heard가 써 있잖아. 그지? Hear, heard, heard거든요. 어, 동사의 피피형이에요. 근데 hear 하면 뭐야? 듣다죠, 그죠? 어, 그래서 have 피피가요. 우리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특히 얘가 뭐뭐 한 적 있니? 라는 뜻으로 어, 현재 완료의 경험적 용법으로 쓰일 때가 있어요. 어, 뭐뭐 한 적 있니? Have you heard? 이렇게. 어. 그래서 얘가 피피입니다. 음, 그 자리에 피피 써놓으세요. 피피. 피피. 음, 얘는 과거 분사라고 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얘들아, lyric 하면 뭐야? 가사라는 뜻이죠, 그지? 어, 가사인데요. 어떤 가사? Like diamond 하면 하늘에 다이아몬드처럼 어, 이런 뜻이에요. 그죠? 어, 이런 가사 너 들어본 적 있어? 그랬네. In the children's song. 어, 동요에서, 그죠? 그리고 또 Twinkle Twinkle Little Star 어, 이런 가사도 들어본 적 있니? 그지? 사람들이요, often 종종 said that 말한대. 뭐라고 말한대? Star shine. 어, 별이 빛난다고. Like a diamond in the sky. 어, 하늘에서 다, 다이아몬드처럼 빛난다고 말한대. 그죠? 얘들아, people에다가 주어라고 쓰시고요. 동사는 누구예요? 동사.
Say.
그렇죠. Say에다가 동사 음, 표시하시고 그다음에 뒤에 that이 있네. 그죠? 그다음에 stars shine. 얘들아, 봐봐. 어, 여기가 say고요. 그럼 이 that 봤더니 that이라는 뒤에 star이라는 명사 나와 있고, 그죠? 그다음에 shine 하면 빛나다죠. 어, 얘 동사가 또 나와 있네, 얘들아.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어, 우리? That 주어 동사 하면 무슨 뜻이라 그랬어?
주어가 동사하는 것, 어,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됐고, 뭐뭐 하는 것으로 끝나면 얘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 하나의 무슨 덩어리? 명사 덩어리가 될 수 있다고 했어요. 그죠? 어, 얘가 그래서 that 주어 동사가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라고 해석하고, 준이야, 얘가 하나의 뭐가 된다고?
하나의
음, 멍 때리면 안 돼. 음, 명사가 된다고 했어요. 그지? 어, 그럼 얘들아, 이 that 주어 동사가 명사가 될 수 있으면 주어 자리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 있죠. 주어 자리 들어갈 수 있어요. 동사 자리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목적어 있어요.
있어요.
보어. 보어
있어요.
있어요. 어, 왜? 보어는요, 형용사랑 명사 들어갈 수 있잖아. 그래서 어, 이 that 주어 동사가 하나의 명사처럼 취급한다면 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요. 다시 that 주어 동사가 하나의 무슨 취급? 명사 취급이 어, 받게 돼요. 해석은 어떻게 된다고? 뭐뭐 하는 것. 어, 얘가요, 이 덩어리가 어디에 들어갈 수 있어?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그죠? 음. 그럼 얘들아, 요 자리는요, 지금 어디 들어가 있는 거야? 이 that 주어 동사 절이요, 지금 어디 들어가 있는 거야? 주어예요, 목적어예요, 보어예요?
목적.
목적어죠. 어, 왜? 얘들아, say라고 하는 건 뭐야? 무엇 무엇을 말하다야. 그지? 그래서 지금 say의 목적어예요. 그 위에다가 목적어 오라고 쓰세요. 필기를 여러분 진짜 잘 하셔야 돼요. 어, 오늘 하는 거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해석 어떻게 하면 돼? 사람들이 종종요, 별이 하늘에서 빛나는 다이아몬드 같다고 말한대요. 그죠? 그러나 some scientists, 몇몇 과학자들이요, found a star made of real diamond in the universe, 어, universe 그랬어. 얘들아, found 다음에 a star이 뭐가 돼? 목적어 그 위에 오라고 쓰세요. 그리고 made of real diamond에 밑줄 긋고 오땡시 목적 보어라고 쓰세요. found 목적어 목적 보어 무슨 뜻이었지? 얘들아, 발견하다야? 아니죠. 어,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다고 느끼다, 생각하다. 어, 이렇게 해석했어요. 그래서 거기 made라는 피피형이 들어갔어. 그치? 발견했다.
어, 마- 다이아몬드로 만들어 아, 만들어진 별을 발견했다. 아, 여기서는 발견했다라고 해석이 돼, 해야 되네. 그죠? 음, 문맥상. A dead star, 죽은 별이요. Was so cold that its carbon formed giant diamond 그랬어. 뭐래? 얘들아, 거기 so의 동그라미 that의 저 저기 뒤에 that의 동그라미. 얘들아, 이게 so that 구문인데요. 그 밑에 적으세요. So that 주어 동사 하면요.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하다 이런 뜻이에요. 다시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뭐뭐 해서 주어가 동사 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대입해서 해석해 보세요, 여러분. 너무 어때? cold 추워서 its carbon 어떻게 탄소가 formed 형성했어. 뭐를? 어, 자, 어, 커다란 다이아몬드를 어, 형성했대요. 그지? 죽은 별이 너무 차가웠대. It is almost the same size. 그래서 이것이 거의 똑같은 사이즈래. 누가?
지구요.
그렇지. As the Earth, 지구랑 같이 어, 똑같은 사이즈래. 음. This diamond, 이 다이아몬드 가요. 어, 이- 저기 surely interesting for scientists 그랬어. Surely 확실히 과학자들에게 흥미롭대요. But 그러나 they're probably not going to make anyone 그랬어. 그들이 아마도 probably 얘들아, 거기 are 밑줄 not going to 밑줄. 얘들아, 우리 be going to 무슨 뜻이었지? going to 동사원.
뭐뭐 할 것이다.
응?
뭐뭐 할 것이다.
어, 뭐뭐 일 것이다. 그죠? 조동사 누구랑 똑같았어?
will.
응. 그죠? 그래서 뭐해? 아마도 make 만들지 않을 것이래. 뭐를? 뒤에 봤던 얘들아, anyone 거기 밑줄 긋고 목적어라고 쓰시고 very rich에다가 밑줄 긋고 오땡씨 목적 보어라고 쓰세요. 얘들아, make 목적어 목적 보어 어떻게 해석했어? 목적어가 목적보 하도록 만들다, 어, 시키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누가? Anyone 어느 누구도 아주 부유하게 만들지는 않을 거래. 왜? 별이 어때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어서. 답이 일 번이네요. They are too far away. 아주 멀리 떨어져 있어서. 왜냐면 지, 저기 크기가 어떻다 그랬어? 지구만 하다 그랬잖아. 근데 어때? 우리 눈에 보이는 거 되게 작, 리, 막 little star 막 그러잖아. 되게 작은 별 이러잖아. 근데 실제로는 엄청 크다는 거야. 그죠? 음. 그래서 얘들아, 거기 일 번에 far away 하면은 멀리 떨어진 이란 뜻이에요. 어, 그죠? too, 뚱뚱한 too 얘는 뭐야? 부사? 너무란 뜻이죠. 그죠? 음. 그다음에 사십일 페이지. 얘들아, 그래서 어디 공부해야 돼? 사십 페이지는. 일단 해석이 다 돼야 되겠죠. 그죠? 어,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안 되겠지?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돼?
구문 분석.
그지, 구문 분석해야 돼요. 아까 적었던 find 목적어 목적 보어, make 목적어 목적 보어. 어, 우리 보어가 들어가는 부분의 문장은 다들 잘 봐주세요. 음. 다음에 사 번에 얘들아 A, B 어법에 맞게 바르게 짝지어진 거 그랬어. 어, 봤더니요. 얘들아 A, B 봐봐. 밑에 보기 봐봐. A에는요 find라는 동사에 ing가 붙어 있고요. 사, 삼, 사, 오 번에는 find에 누가 붙어 있어?
To.
to라는 애가 붙어 있어요. 그죠? 다음에 B번에 보세요. 얘들아 clean이라는 동사에 ing 붙어 있고 또 어떤 애는? 동사 원형이에요.
동사 원형.
그죠? 어, 아래 봤더니 앞에 뭐가 붙어 있어?
To.
to가 붙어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동사가 어떤 모양으로 들어가야 하는지가 관건이네. 그죠? 봅시다. A man, 한 남자가요. Was driving down the street. 얘들아, was driving 어떻게 하고 있었던 거야? 음, 지금 사십일 페이지 사 번 하고 있습니다. 한 남자가요. was driving. 어, 엄청 그 서둘러서 길을 내려가고 있었대. 왜? 왜? 왜 서둘렀을까?
매우 중요한 회의가 있어.
그렇지. Because he had a very important meeting. 아주 중요한 회의가 있었기 때문에. 그죠? But 그러나 unluckily 하면 얘들아 불행히도 이런 뜻이죠. 그죠? 어, unfortunately랑 똑같아요. He couldn't find a parking place. 그가 찾을 수가 없었대. 뭐를?
주차 공간.
어, 주차 공간을요. 그지? 빨리 주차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He looked up to heaven 그랬어. 그가 얘들아 looked up 어떻게?
올려다.
올려다봤대요. 어, 어디를? Heaven, 하늘을. 그죠? For a while, 잠시 동안. 그리고 asked God find one 그랬어. 얘들아 ask 목적어 목적 보어 무슨 뜻일까? 우리 오형식에서.
오에게 오십을
그렇지. 어. 목적어 목적 보어는요. 어, 쓰세요. 목적어가 목적 보어 하도록 요청하다, 요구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어. 그랬을 때 우리 이 목적 보어 자리 목적 보어 자리 누가 들어가야 돼? 얘가 중요하다 그랬지, 그지? ask는 목적 보어를 누구로 가져요? to부정사. 그지? 어, 이렇게 to부정사 목적 보어로 가는 친구들 누구누구 있었어? Want, 또 expect, allow 다 쓰세요. cause, 또 hope, 또 encourage 어, 이런 친구들이 있었죠. 그지? 음, 얘네들은 다 목적 보어 자리 to부정사로 갔습니다. 그럼 얘들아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몇 번 몇 번 지워야 돼? 일 번, 이 번 지워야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거기 find를 to find로 바꿔줘야 돼요. 그가 신한테 어 제발 자리 좀 찾을 수 있게 어, 주차 공간을 찾을 수 있도록 요청했대요. He said, 그가 말했어. 뭐라고?
많이
만약에 어, 어, you find me a parking place. 어, 나한테 주차 공간을 찾아주신다면 I will go to church. 내가 every Sunday 매, 매주 일요일마다 교회 갈게요. 그리고 keep the church very clean, cleanly 그랬어. 교회를 아주 어떻게?
깨끗하게.
그렇지, 깨끗하게 청소할 거래. 얘들아, keep 이란 친구는요. 목적 보어로 누굴 가졌지?
동사 원형.
동사원.
그 자리에 keep은 어, 요 자리에 형용사. 어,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됐어? 목적어가 형용사하게 목적어를 유지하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 clean이 와야 돼요. 깨끗한. 깨끗한. 어, clean. Just then, 바로 그때 he saw a car. 그가 한 차가 move and leave. 어떻게? 움직여서 어, 주차 공간을 남기는 것을 보았대요. 얘들아, a car에다가 목적어 오라고 쓰시고요. move or leave 밑줄 긋고 오땡씨 목적 보어라고 쓰세요. A car의 목적어 move or leave에다가 오땡씨 목적 보어라고 쓰세요. 어, 얘들아, see 지각동사지. 준이야, 지각동사는 목적 보어 누구로 가죠?
목적보.
음. 동사가 들어가야 할 때. 얘들아, 누구로 갔니? 지각동사. 지각동사 누구누구 있어? See, watch, hear, smell,
아이 아니.
음, taste, 또 observe, 관찰하다. 이런 친구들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하고 ing 둘 다 가져요. 어, 지각동사 동사 원형 ing 둘 다 가져요. 저거 다 쓰세요, 여러분. 그래서 얘도 지금 move and leave, 어, 움직여서 자리를 남겼다라는 동사 원형이 와 있는 거죠, 그죠? It was very close to him. 얘들아, 거기 close to의 밑줄. close to 하면은 가까이 이런 뜻이에요. 가까이. 이것이 그한테 아주 가까이에 있었대. 그죠?
The man, 그 남자가요. Look up again, 다시 하늘을 올려다보면서 뭐라고 말했어?
신경 쓰지.
어, never mind, I just found one. 어, 신경 쓰지 마세요. Never mind, I just found one. 어, 제가 자리 하나 찾았거든요. 이랬대. 그치? 어, 웃기네. 그죠? 답이 사 번입니다. 오케이. 다음에 얘들아, 사십이 페이지 답 쭉 불러드릴게요. 일 번에 soft, 어, 맞았는지 틀렸는지만 체크. 사십이 페이지 일 번 soft, 이 번 to travel, 삼 번 helping the poor, 사 번에 interesting, 오 번에 keeping, 육 번에 to call, 칠 번에 salty, 팔 번에 to exercise. 다음에 일 번에 주어, 그 옆에 무섭다. 이 번에 동사, 그 옆에 명사구, 유명한 배우가 되었다. 답 쓰지 마시고요. 그다음에 삼 번에 목적어, 옆에 형용사, 행복하게 만들었다. 사 번에 목적격 보어, 그 옆에 to부정사, 그 일을 계속하기를. 틀린 거 불러주세요.
어디 거요? 그
위에 아래 둘 다.
저 사십이 쪽에 육 번이에요.
네. 또.
칠 번, 팔 번이요.
네. 또.
저 삼 번, 사 번이요.
위쪽에.
네.
네. 또.
육 번 풀렸어요?
육 번. 어. 밑에는 괜찮아?
위.
밑에 삼 번이요.
네. 또.
밑에 사 번.
네. 또. 이 번은 괜찮아요?
저 위에서 이 번이랑 오 번.
괜찮아? 네. 또. 됐어? 얘들아, 이 번부터 보세요. 위에 이 번. My dream, 내 꿈이요. is travel일까 to travel일까?
To travel.
음, 왜요? 여기 travel 하면 안 돼? 얘들아, 지금 is라고 써놨어. 그지? 얘는 비동사예요. 이렇게 비동사가 나왔는데 뒤에 travel이라는 동사가 또 나오면 돼, 안 돼?
음.
안 돼. 어, 그래서 그럼 동사가 지금 일반 동사가 두 개가 돼. 그렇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써줘야 돼?
투부정.
여행하는 것. 그렇지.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으로 만들어줘야 돼. 그치? 얘가 명사적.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돼? 여행하는 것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죠? 어, 얘 어떻게 바꿔쓸 수 있어? To travel. 똑같이.
Traveling.
그렇지. traveling으로 바꿔쓸 수 있어요. 어, 얘는 동명사라고 하는 애였죠. 그죠? 그리고 어, 똑같이 명사적 용법이 있었어요. 여행하는 것, 여행하는 것. 그죠? 어, 그래서 to를 넣던가 ing 써주던가 둘 중에 하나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삼 번에 제인 제인의 인생 목표가요. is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것이야. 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Helping the
helping, 그지? 동명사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다음에 사 번에 데이비드가요. 그 comic book이 엄청 웃기다고 생각했대. 그럼 어떻게?
interest.
그렇지. interesting. 어, 아주 재미있다고 느꼈다. 이렇게 돼야 돼요. 그죠? 왜? 이 자리가 지금 무슨 자리니까? 이 자리가 무슨 자리니, 얘들아?
목적보.
맞아. 어, found 지금 comic book이 목적어고요. interesting이 목적 보어야. 어, 얘들아, 목적 보어 자리에는요. 일단 명사랑 어, 형용사는 free pass야.
형용.
근데 어떻게 한다 그랬어? 이 자리에 동사가 들어가야 될 경우가 있어. 그럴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
동사 앞에 있는
어, 앞에 동사 똑똑 문 두드려서 허락받아야 된다 그랬어. 어, 그래서 얘가요. 어, 그래, 좋아. 들어와도 되는데 너 to 달고 들어와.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어, 어, 괜찮은데, 어, 너 괜찮아. 그냥 동사 원형 상태로 들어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동사가요, 또 좀 까다로운 동사가 아니야. 그러면은, 어, to 달고 들어와도 되고, 너 그냥 혼자 들어와도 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외워주셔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구분으로 어떻게 어떻게 했어? 오형식. 지각동사, 사역동사, 준사역동사, 감, 저기, 어, 감각동사 이형식, 그지? 어, 이렇게 우리가 구분해서 다 외웠었어. 다음에, 어, 그래서 이 자리는 형용사가 들어갈 자리예요. 부사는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없어. 부사는 누구야? 형용사에 ly를 붙이면은 뭐가 돼? 부사가 되거든요. 어, 근데 부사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준아, 끊겼어? 아직? 어. 다음에 오 번 보세요, 여러분. 얘는 그의 일이요. 길거리 어, 동명사 keeping이 들어가야 됩니다. 다음에 육 번에 please tell her 다음에 얘들아, tell은 목적보로 누굴 가져?
to부정
to부정사, 그죠? 그래서 to call 해야 돼요. 여기 목적 보어 자리예요. 목적어가 어, 목적어에게 목적 보어 하라고 말하다. 그죠? 다음에 칠 번 얘들아, taste 몇 형식 동사? 이 형식도 되고 오 형식도 돼. 그지? 이 형식이네, 지금 이 문장. 이 형식일 때는 동사 뒤에 누구 나와야 돼? 형용사. 그지? 어, 그래서 salty. 다음에 팔 번에 얘들아, expect 목적보어 어떤 모양으로 간다 그랬어? to부정사. 그죠? 음, expect, hope, want, plan 어, 이런 친구들 다 목적보어 to부정사로 갔습니다. 그래서 to exercise가 와야 돼요. 그죠? 음. 그다음에 얘들아, 밑에 삼 번 보세요. diamond ring이 주어고요. made가 동사. 다음에 동사 옆에 누구야? 목적어죠. her. 어, 그리고 그 옆에가 목적 보어 자리죠. 얘 몇 형식? 오 형식이라고 했어. 그죠? 다음에 육 번에, 아, 사 번에 얘들아, you 주어래, want 동사래. 다음에 me 목적어니까 목적어 옆에 있는 to부정사 누구야? 목적 보어죠.
목적격 보어.
그죠? 어.
그리고 얘들아, 삼 번에 그 옆에 봐봐. 목적보어로 뭐가 온 문장이야? 형용사. 그지? 형용사가 목적보어로 문장이다. 다음에 해석은 어떻게 했어? 반지를, 반지는 그녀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오형식으로 해석해 주셔야겠죠. 다음에 사 번에 want는 목적보어로 뭐가 와? to부정사. to부정사. 그죠? 이거 외우시라고 했어요. 너는 내가 그 일을 계속하기를 원하니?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 채점하고 저기 다 고치신 거 보여주세요. 음. 이거 뭐, 뭐라 그랬어? 이 번 안 했니? 어.
아, 이거 이거는.
이건 명사. 명사가 주격보어로 문장이다. 그 작은 소녀는 유명한 actor, 배우가 되었다. 네. 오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하셔서 얘들아, 삼 과까지가 우리 시험 범위예요. 음, 그래서 저기 공부 열심히 평소에 해두시고 중요한 거 저기 말씀드릴게요. 계속 매번 강조했던 거라 사실 좀 새삼스럽긴 하지만 시험 보기 전에 꼭 외워야, 저기 외, 리딩 시험 보기 전에 꼭 외워야 할 거. 이형식. 이형식 문장. 그리고 오형식 문장. 어. 잘 보기. 몇 페이지 몇 페이지? 삼십육, 삼십칠 페이지 그리고 사십, 사십일 페이지 쪽에 지문 잘 보시고 그리고 뭐 앞에 쭉 공부하시면 어 보어 파트, 주격 보어 파트는 읽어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되겠고 목적격 보어 파트에 우리 to부정사 목적어로 받는 애 있었죠. 그지? Want, allow, cause 이런 친구들 어, 잘 보시고 그리고 사역동사, 강, 지각동사, 그리고 준사역동사, 목적보어 어떤 모양으로 갔는지, 어, 그리고 얘네, 얘네, 얘네 중에는 어떤 동사들이 있는지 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고요. 잠깐 기다리세요. 제가 저번에 뭐 프린트 안 가져온 사람들 프린트 물 내실 거 있으면 내세요. 얘들아.
네?
저번에 프린트 숙제 안 하신 분들 내실 거 있으시면 내시라고요. 준이야, 낼 거 없어?
선생님, 저 그, 그거 선생님 보내주신 거 그거 집에서 했는데 그거
응. 환희도 뭐 있지 않아?
어, 그,
못 가져왔어요.
한번 봐봐, 찾아봐.
이거.
파일에 다 끼어 껴 있는데.
준이야, 선생님이 너 월, 월말 레포트 하려고 보니까 너 프린트가 엄청 없더라고.
네. 어떤 거요?
숙제 프린트가.
네.
선생님 이렇게 나눠주면은 나눠줘서 항상 걷어서 선생님 보관하잖아. 그거 나중에 월말 레포트로 드리거든요.
네.
근데 준이가 낸 게 너무 없어서 몇 장 없어.
네.
<laughs> 다른 애들 건 다 이만, 이만큼 두껍거든?
그 파일에
근데 준이랑 환희가 뭘 많이 안 냈는지 프린트가 없- 많이 없더라고. 다른 애들 거 이만한데 너네 거는 몇 장 안 돼가지고 세 장 돼가지고 깜짝 놀랐잖아. 어, 뭐 내실 거 있으면 바로바로 잘 찾아서 내셔야 돼요.
예.
음. 이제 우리 초등학생 아니라서 스스로 잘 챙겨야 돼. 알았지?
응.
음. 하시고 얘들아, 어, 월말평가 보면 유닛 쓰리고요. 그 이번에는 어휘가 따로 없어요. 어, 어휘가 따로 없고 어제 저기 카톡 보내드린 대로 그 클리닉 시간에 시험을 보게 됐어요. 그래서 어, 클리닉 하기 전에 리딩 시험, 문법 시험 같이 보시고 그리고 하던 대로 똑같이 클리닉 듣기 어, 하고 단어 시험 보시면 돼요. 그죠? 어, 근데 영작은 없습니다. 음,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